예, 저에게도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환영을 하겠습니다. 예, 삼십 회기 중부협의회 노회장 취임을 축하합니다. 삼십 개 노회와 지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 어느 해보다가도 믿음의 은혜가 더 풍성해지고 믿음이 심지가 견고해져서 세상 풍파에 흔들리지 않는 그 역사를 한번 세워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협력을 중요시 여기고 같이 일해봅시다. 두 번째는 주님 중심으로 같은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합시다. 노회마다 무엇보다도 평안하기를 같이 기도합시다. 어, 제가 중책을 맡고 보니까 기도가 달라졌어요. 평소 기도회 때도 우리 성도들이 목사님 이제는 협의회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는 소리가 나와서 금요 기도회 때도 기도하고 새벽 기도회 때도 노회별로 임원들 이름을 앞으로 제공하면서 기도하게 됩니다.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면 모두 하나로 중부는 어느 협의회보다가도 단결이라고 하는 자세를 가지고 함께 일하도록 합시다. 노회마다 축하할 일이 있으면 같이 교제해서 축하를 더 크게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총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총신대 총장님께서 어, 귀한 모임을 축하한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대신 노회장님과 참석하신 여러분들에게 그 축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기회가 되시면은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총신신대원을 방문해서 같이 격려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환영사를 마치고 이어서 격려사